어른 다섯 명이랑 어린이 네 명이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어른 세 명과 어린이 두 명을 뽑아요. 이게 첫 번째야. 그다음 두 번째는 일렬로 세울 건데요. 어린이끼리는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건 무슨 뜻이냐면 얘가 첫 번째에서 뽑은 어린이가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야. 그래서 이건 두 번째 과정으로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럼 첫 번째 과정에서는 일단 뽑아. 뽑는데 이거는 봐. 순서 있게 뽑는 게 아니라 그냥 어른 세 명, 그냥 어린이 두 명 이렇게 뽑을 거죠. 그럼 일단 오 씨 삼 어른 다섯 명 중에 세 명 뽑아요. 다음 곱하기 어린이 두 명 뽑아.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았어요. 이게 일 번의 경우야. 그럼 여기 정리하면 오 씨 삼은 오 씨 이랑 같으니까요. 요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. 오 곱하기 사 나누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다음 나누기 이 하면 되죠? 그럼 약분해서 이, 요렇게도 약분이 되네요. 그럼 이십에다 삼이니까 이게 육십이 나왔어요. 여기까지 육십까지고요. 두 번째는 봐봐. 이 다섯 명 가지고 생각하면 돼요. 이 다섯 명 가지고 어린이끼리 이웃하지 않으려면 우리 얘기했던 거 있어. 어른 먼저 세워. 어른 먼저 고정해버리면 하나, 둘, 셋 세웠어. 그럼 어른은 삼 팩토리얼 어른끼리 자리 바꿀 수 있죠. 그다음 곱하기 늘 이웃하지 않을 땐 어떻게 해요? 틈새로 들어가라고. 요 틈새가 네 개잖아. 근데 어린이는 두 명이니까 사 피 이 해주면 되는 거야. 얜 순열이니까 요 안에서는. 그럼 계산하면 육 곱하기 사, 삼, 십이잖아요. 그러니까 십이가 되고요. 이게 몇 가지야? 칠십이 가지잖아. 근데 얘네 둘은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야. 뽑아서 줄 세우기까지 동시에. 그럼 육십 곱하기 칠십이를 해주면 되고요. 칠십이 곱하기 육을 하면 십이, 칠육 사십이니까 사백삼십이. 그러면 사천삼백이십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몇 번? 이 번이 되는 거야.